야매 셔틀은 공부가 꼭 성공의 지름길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그래도 주변 지인들 중 공부에 올인하는 사람이 있다면 선입견을 두지 않고 꼭 성공하라고 응원을 하지만 고객부터 카페 사장까지 PTSD를 유발하며 타인에 대한 배려는 눈곱만큼도 없고 본인 생각만 하는 카공족들은 그냥 시험치는 당일 폭풍설사에서 2년 3년 준비한 시험들이 망쳤으면 하는 바람이다. 지금부터 왜 카공족을 증오하는지와 이들의 특징을 이야기해보겠다. 첫 번째, 이 새끼들은 창조경제를 꿈꾸는 놈들이다. 무슨 5,000원으로 커피 한 잔 처먹고 짧으면 반나절, 길면 하루 내내 장소를 죽치고 앉아있다. 아니 대체 길거리를 조금만 돌아다니면 고급스런 스터디 카페나 독서실이 있는데 막상 멀쩡한 곳 놔두고 왜 카페에서 공부를 하고 있냐고 물으면
공부에 도움되는 백색 소음이 있잖아요. 백색 소음 모르세요? 에요, 공부를 해보셨어야 알지.
하며 별같잖은 소리를 해댄다. 그렇게 공부에 관심 있고 그 정도로 열정이 있는 놈들이라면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한 번쯤 들어봤을 만한데 이 새끼들은 무슨 어디서 그럴싸한 소리만 주워들어 카페에서 공부를 하겠다는 합리화만 주구장창 하는 것을 보면 딱 봐도 나중에는 카페가 너무 시끄러워서 시험을 망쳤다고 온갖 핑계나 말할 새끼들이다. 두 번째, 이 새끼들은 MBTI에서 나오는 열정적인 중재자의 뺨을 후릴칠 정도로 화려한 자기 합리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일단 카공족들은 충정구도와 카페 내부 밝기, 적당한 백색소음을 기준으로 하여 자신들만의 카페 등급을 나누는데 주로 1구는 스타벅스이며 2구는 할리스나 투썸으로 지정한다. 그러다 보니 스타벅스에 가면 가장 많은 카공족들을 볼 수 있다. 이외에 카공족들이 지정한 카페의 암묵적인 룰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암묵적인 룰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이렇다. 1. 카페 1층은 엄연히 공부하는 곳이다. 2. 음료 한 잔을 시킬 경우 최대 7시간 동안 자리를 쓸 수 있다. 3. 식사를 하러 잠시 나갈 때 자리에 가방이나 옷을 놔두고 다녀온다. 그 자리의 회전율과 다른 손님이 앉지 못해 피해를 입는 것은 내 알 바 아니다. 4. 혼자서 4인석 테이블에 앉는 것은 정당하다. 5. 카페에 있는 콘센트는 엄연히 음료값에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 넷북부터 보조 배터리 등 맘껏 써도 된다. 아니 시발 무슨 이게 어딜 봐서 암묵적인 룰인지 모르겠다. 그냥 지들 커피 한 잔 마셨으니 좆대로 쓰겠다는 건데 무슨 공부하겠다는 놈들이 마인드는 거지새끼 마냥 왜 저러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특히 콘센트 여러 개 꽂아놓은 걸 외국인이 보면 무슨 대한민국은 카페마다 원자력 발전소가 있는 줄 착각할까봐 겁난다.
누가 본인 집에 놀러와서 이것저것 건들면 더럽게 소리치면서 못하게 할 것 뻔한데 왜 카페에는 관대함이 필수가 되어야 하는지 모르겠다. 참고로 이 암묵적인 룰은 카페 사장님의 의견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다. 카페 사장은 절대 모르며 그런 룰 따위는 만들어 본 적도 들어본 적도 없다. 마지막으로 카공족은 카페 사장뿐만 아니라 카페에 온 일반 손님들에게도 미운 털이 박혀있는 존재다. 공부가 아니라 대화를 하러 온 손님들이 조금이라도 시끄럽게 하면 공부하는데 방해가 된다며 다른 손님들한테 쪽을 주고 훈계를 하는 놈들이 있다. 미친 것들이. 카페는 엄연히 일반 음식점으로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는데 음식점에서 책 펴고 공부하는 게 이상한 거지 지들이 별난 건 모르고 왜 멀쩡한 음료 마시러 온 손님한테 딴지를 걸고 있는지 모르겠다. 오죽하면 사장님들도 이런 카공족이 싫었으면 요즘 새로 생기는 카페는 전기코드를 없애고 공부하지 말라는 문구까지 앞에 붙이겠는가. 물론 카페 운영 방침에 따라 어느 정도는 허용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그건 엄연히 사장님의 배려일 뿐이지 카공족들의 권리가 아니다. 정 공부를 할 것이라면 카페 사장님과 다른 손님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본인의 권리를 챙겼으면 한다. 마지막으로 호의가 계속된다고 권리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말과 함께 영상을 마무리하겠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